안녕하세요. 이곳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업데이트하는 손흥민 팬 축구 채널입니다. 손흥민의 미친 파넨카 킥이 영국 현지 축구에 큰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이 피케이를 얻어낸 장면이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의 저 순간 스피드가 실화냐 라며 혀를 내두르면서 나이가 들어 느려졌다고 하지만 저 장면을 보면 전혀 근거가 없는 말입니다. 득점왕을 할 때 손흥민의 스피드가 그대로 느껴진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피케이를 획득한 장면도 대단하지만 피케이를 얻어내기 전에 보여준 믿을 수 없는 미친 플레이가 더욱 대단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경기장을 찾은 육천오백여 명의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의 플레이에 열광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역대급 플레이 때문이라고 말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피케이를 얻기 전에 보여준 역대급 미친 플레이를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십일 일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칠 라운드에서 본머스와 맞붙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이월 리그에서 상승세를 타다가 최근 이 연패를 당하며 다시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원정에서 영 대 일로 패한 뒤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유로파리그에서 에이제트 알크마르를 상대로 무기력한 경기를 펼치며 충격적인 영 대 일 패배를 당했고 유로파리그 팔 강 진출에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 이에 영국 현지 팬들의 여론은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 현지 다수의 매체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번 주 에이제트 알크마르와의 이 차전에서 패배할 경우 즉시 경질될 것이라고 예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이러한 분위기를 직감한 듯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 전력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손흥민과 메디슨을 선발에서 제외하고 주중 열리는 유로파리그 십육 강전에 올인하는 모습을 보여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아니나 다를까 토트넘은 본머스의 경기 주도권을 내주며 전반전에 한 골을 실점해 영 대 일로 뒤지게 됐습니다. 결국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교체 투입되어 맹활약을 이어갔지만 본머스가 추가골을 넣어 영 대 이가 되었고 사르가 행운의 추격골을 넣어 일 대 이까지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동료들의 수준 낮은 플레이로 인해 손흥민이 혼자 모든 것을 해야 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었고 팬들은 탄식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경기 종료 팔 분을 남기고 일 대 이로 패배할 위기에 놓인 토트넘을 혼자 힘으로 구해냈습니다.
손흥민이 상대 골키퍼의 반칙을 유도하며 피케이를 얻어낸 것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빈 공간으로 뛰어드는 것을 본 메디슨이 침투 패스를 넣어줬고 손흥민은 상대 수비수를 속도로 제치면서 공을 따라잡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손흥민이 헐리우드 액션을 한 것이 아니냐며 트집을 잡았고 본머스 감독인 올라 역시 손흥민이 다이빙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몇몇 전문가들은 축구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황당한 주장이라며 반박했습니다. 올라는 상대팀 감독이니까 무조건 피케이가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지만 그게 PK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는 없다. 논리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헛소리라고 지적했습니다. 해당 장면을 보면 손흥민이 달려가는 속도가 전혀 느려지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손흥민이 나이가 들면서 느려졌다고 하지만 전문가들은 속도가 느려질 수는 있어도 다시 빨라질 수는 없다며 이를 반박했습니다. 손흥민이 느려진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물리적으로 속도가 떨어진 것이 아니라 삼 일에 한 번씩 경기를 치르며 엄청난 수비 스프린트까지 강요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경기력은 여전히 정상급이며 피케이를 얻어내기 전 보여준 역대급 플레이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손흥민이 먼저 공을 터치하는 장면이 명확하게 카메라에 잡힌다고 분석되면서 이 상황에서 상대 골키퍼는 이미 슬라이딩 태클을 하고 있어 멈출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최대 속도로 공에 접근했지만 손흥민이 훨씬 빨랐기 때문에 상대 골키퍼가 손흥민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다리를 건드리게 되어 이는 논란의 여지가 없는 명백한 PK 상황이라고 일부 전문가들이 평가하며 손흥민을 향한 근거 없는 비판을 일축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이 상대 골키퍼보다 빠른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라며 사실 이 피케이는 손흥민이 거의 육십 미터를 단독 질주하며 만들어낸 것이다라고 분석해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피케이가 만들어지는 기점이 된 패스를 살펴보면 손흥민은 중앙 아래까지 내려가 공을 받아 제드 스펜스에게 패스를 줬습니다. 잔디 한 칸이 약 오 미터인 것을 감안하면 손흥민이 피케이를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먼 거리를 뛰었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드 스펜스는 첫 터치가 다소 어긋나면서 공을 전진시키지 못했습니다. 이를 본 손흥민은 공격 템포가 느려지는 것을 감지하고 스펜스의 뒤쪽을 돌아뛰며 빈 공간을 향해 질주했습니다.
당시 상대 선수들은 높은 위치에서 토트넘의 빌드업을 방해하려고 전진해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이 파고들 수 있는 공간이 자연스럽게 발생했고 그는 이를 놓치지 않고 빠르게 침투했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은 손흥민이 뛰는 것을 보고 곧바로 반응하며 스펜스가 손흥민에게 공을 연결하지 못하도록 그를 에워싸고 따라붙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서 메디슨 쪽 마크가 느슨해졌고 이를 포착한 스펜스는 재빠르게 메디슨에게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손흥민은 메디슨에게 패스가 전달되는 순간에도 계속 스프린트를 이어갔고 메디슨 역시 공을 잡고 돌아서면서 상대 수비벽을 무너뜨린 뒤 빈 공간으로 뛰어드는 손흥민을 향해 정확한 패스를 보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지금 손흥민이 혼자 거의 오십 미터를 질주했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냐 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스프린트의 마지막 구간에서는 지칠 법도 한데 손흥민은 마지막 힘까지 끌어내 상대 골키퍼보다 먼저 공을 터치했습니다. 이는 엄청난 스피드가 아니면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피케이를 얻어내는 과정에서 다른 동료들이 공을 전진시키기 위해 아주 낮은 위치까지 내려가 상대 수비를 끌어낸 뒤 손흥민이 육십 미터 가까이 질주했기 때문에 사실상 원맨쇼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의 동료들 중에서는 메디슨 정도를 제외하면 제대로 패스를 공급해줄 선수가 없고 팀의 수비 라인이 너무 올라가 있는 탓에 손흥민이 수비 커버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은 공격에만 집중하기에도 체력이 부족한데 자신의 본업이 아닌 역할까지 수행하며 체력을 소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많은 축구 팬들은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인 플레이로 경기를 바꿔버린다며 감탄했습니다. 피케이를 얻어내기 위해 육십 미터를 질주한 장면이 그 증거이며 손흥민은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을 불평하기보다는 이를 극복하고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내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가 손흥민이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십 년 넘게 정상급 기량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아래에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주세요.